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치입니다. 오늘은 계속 이어서 생존기 맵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집이 다 나무로 바뀌었죠? 그 이유는 제가 지금 방송 안 찍고 좀 이걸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좀 좋아졌어요. 이렇게 케이크도 만들고 농장도 <laughs>
안녕하십니까. 더 만들었.
오늘 탐이랑 같이 해보도록 합니다. 입니다.
이거 봐봐, 이거.
어디? 응?
레버 댄스.
못생겼어.
아니.
오늘은 규칙이 있습니다. 오늘은 탐이 광질을 해서 석탄이나 그걸 하면 제가 먹을 것을 좋아했습니다.
근데 광질 못하면 먹을 거 안 줘?
응. 오늘은 만약에 다이아를 캐온다면 먹을 걸 오늘 동안 무제한으로 제공해드립니다. 근데 다이아는 캐기 어려울 거예요. 일단 가요, 광질하러.
저도. 어?
빨리 가져가요. 저는 그동안 닭들이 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농장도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바뀐 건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많이 들어.
나무랑 집을 다 나무로 꾸미랑 이 농장 만든 건축점에도 있고. 달걀을 안 썼네.
나는
있고요. 별로 얻을 건 없고.
광산 간다. 간다.
그리고 제가 광산을 파놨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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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어디?
여기.
이쪽?
아니, 그쪽.
간다.
그리고 여기에 농장도 있는데 사탕수수가 화장 해볼까요? 그리고 제가 광질이 정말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 방송이 아니잖아요.
3TV 됐으면
재미없다. 여기 사탕
우리가
아니, 조약돌로 했어.
아니, 20개로 너무 간다.
그래? 그래, 30개 먹을 거 하나. 일단 먹을 걸 준비. 네, 먹을 게 좀 부족한 것 같으니 저는 일단 케이크를 먹겠습니다.
진짜 먹었다. 이건
제가 좀 많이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이거 다 내가 얻은 거예요.
내 세계 근데 걸려서 안 캐줘.
일자굴 봐요.
왜?
자, 알아, 마음대로 해요.
고기다.
일자굴 파고 다시 올라와야 돼요.
응.
1, 2. 핸드폰이. 여기다 나오면 저도 곡괭이를 캐서 곡괭이 만들어서 같이 네, 곡괭이를 만들어서 같이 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름
헐,
알겠죠?
철 발견했어요?
저는 몇 개예요?
철은 좀 몇 개 있는데요 지금?
좀 많아 엄청.
그래요? 많으면 5개 한 개?
아이, 엄청 많아 엄청.
네. 그럼 4개 한 개 해줄게요. 4개 한 개. 그리고 고기를 직접 얻을 수도 있어요. 근데 힘들겠죠. 광질하는 게 더 나을 거예요.
8개.
8개요? 그럼 얻을 수 있겠나요?
먹을 걱정은 안 해도 되겠구나.
저는 일단 목탄.
저 진짜 많아.
그래?
응.
막대기가 없네? 2개 있네. 근데 2개 가지고는 안 돼.
야, 총 13개.
13개. 먹을 거는 좋겠네. 먹을 거는 좀.
오, 금.
금? 황금사과 만들자.
알았어.
그 금 조각으로 하면 되는 건가?
금 별로.
금블럭?
아니, 엄청 많아.
에, 아니, 금 조각이겠지. 몇 갠데? 금 조각으로 그냥 그걸걸? 그냥 금으로는 블럭 황금사과.
12개.
에? 그럼 블럭 황금사과 만들 수 있겠는데? 아닌가?
롱사가 별로 8개 필요.
블럭이 필요해?
다이아!
잠깐.
다이아!
저기 탐님이 이제 먹을 걸 무한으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4개!
근데 개발 더 있을 수도 있어요. 헐, 광질은 짱 좋네.
글라스, 얘, 근데 내가 몇 분 만에 다 이렇게.
한 5분, 거의 6분? 5분 30초?
뭐, 바퀴 비슷해. 이게
와, 진짜. 근데 제가 그걸 화났잖아요, 솔직히.
와, 근데, 와, 여기 대박이야. 진짜 갑니다. 이제 여기 뭐지, 일자굴로 빠져 떨어져요.
그래요? 거기 나갈게요. 횃불 있죠, 지금?
동물인가? 아니.
여기 있구나.
안녕.
반대쪽으로 내려가셨나?
얘 큰일 났어.
내려갔어요?
와, 대박. 대박.
진짜 강기름 짱 좋으시네.
이제 거의 해보자. 거의 다 왔다.
어딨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땅에 있네? 그래?